안녕하세요. 주영광TV 오늘 126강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9장 6절에서 10장 15절까지의 말씀에서 보겠습니다. 성경 속에 한자를 풀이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처음에 나오는 한자는 경배입니다. 열왕기상 9장 6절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자, 경배한다는 말, 우리 이제 경배한다는 말 뭐 주위에서 많이 쓰죠. 경배, 존경하고 그런 마음으로 절한다, 경배한다. 그래서 이제 여기 애지경지 부부지례 이렇게 예문을 드렸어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이 부부의 예의 중에 제일 먼저다. 우리 이제 부부 하면은 뭐 쉽게 생각해서 존경하는 <laughs> 마음도 이제 어느 정도 가면 없고 그런데 그러면 안 된다. 서로 평생 동안 살면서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아주 아주 좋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배자는 절 드린다 그런 배죠. 그래서 이게 배상, 우리 이제 뭐 글 쓰고 나서 맨 끝에 배상 이렇게 하죠. 아마 홍길동 배상 이렇게 하는데 기왕이면 한자로 써주면 좋겠는데 요새는 뭐 일상화돼 있죠, 한글로. 그러니까 숙배, 이거는 이제 임금님한테 절을 한다, 절하면서 쓴 글이다 하고 아주 귀한 사람한테는, 높은 사람한테는 숙배 이렇게 했답니다. 이제 배백, 이래 절하면서 말씀드립니다. 절과 함께 이런 말씀을 올립니다. 그런 뜻이랍니다. 하여튼 경배라는 말은 존경하면서 절을 드리는 심정으로 그렇게 나는 당신을 대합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다음 한자는 역군입니다. 열왕기상 9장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솔을 건축하려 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역군을 일으켰다. 역군은, 역자는 일한다는 역이죠. 일한다. 군은 군인. 그래서 이제 역군이라는 거는 일하는 군인. 꼭 뭐 군인 아니더라도 일꾼들, 그런 뜻을 볼 수 있죠. 여기 밑에 이제 역에는 노역혼 이렇게 예문을 들어드렸는데 노역혼은 좀 남자한테는 불행한 거예요. 어느 아가씨와 결혼하기 위해서, 요새는 뭐 그런 일이 없습니다만 옛날에는 노역혼인 그 집에 가서 일을 해줬대요. 그래야지 그 여자랑 그 여자의 부모의 마음을 사가지고 그 여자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랑 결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어느 시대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제 일손이 딸리는 그런 시대에 뭐 어느 집이 이제 일할 남자가 없어서 일할 총각이 없어서 이제 이런 거를 이런 제도가 있었다고 그러는데 잠깐 있었다고 그래요. 노역혼. 그 다음에 군에서는 이제 육군 장관이다 이렇게 예문을 드렸는데 이거는 미국에 있는 제도예요. 하여튼 우리나라에는 없고 우리는 육군 참모총장이 있죠. 근데 육군 장관이 있어서 이 장관은 무슨 일을 하냐면 전쟁 나면 지휘하는 건 아니에요. 지휘하는 건 육군 참모총장이 하고요. 군정권하고 군령권이 있어요. 군령권은 군을 지휘하는 그런 건데 그거는 육군 참모총장이 있고 군정권은 군의 행정이에요. 육군의 행정을 총괄하는 사람이죠. 미국은 그런 육군 장관이 있습니다. 물론 공군 장관도 있고 해군 장관도 있고 다 있죠. 예. 하여튼 요거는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것도 좀 이런 기회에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예, 다음 한자는 대장입니다. 열왕기상 9장 22절의 말씀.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자, 여기서 대장은 이제 별넷, 뭐 준장, 소장, 중장, 대장은 잘 아는 거죠. 별넷, 예, 대장이 되었다. 제일 높은 사람이 되었다 그거죠. 여기서 망국대부다 하고 이제 큰 대자에 예문을 들어야 되는데 망국대부는 망한 나라의 큰 벼슬아치예요. 그러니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망한 나라에서 뭐 아무리 높은 계급을 가지고 뭐합니까? 예, 망국대부 이제 그걸 비꼬아서 하는 말이라고 볼 수 있죠. 예. 그 다음에 이 장자에서는 장군장, 예, 근데 이 장문유장이다 이렇게 썼는데 장군의 집에서 장군이 나온다, 아, 이런 뜻입니다. 이게 장문유장, 장군 집에서 장군이 나온다. 우리나라에도 뭐 장군 집에서 장군이, 아들이 또 장군이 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죠. 전에 이제 어떤 대통령 선거에 나온 사람이 이런 말을 한 게 지금도 전 기억이 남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잘못된 게 재벌 아들이 재벌되고 갑부 아들 갑부되고 뭐 월급쟁이 아들 월급쟁이로 되고, 뭐 거지 아들 거지 되고 부자 아들 부자 되고 뭐 그런 뜻으로 그분이 말씀을 하셨어요. 참 그런 게 많죠. 그러면서 이 부의 대물림 이거를 꼬집어서 그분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 하여튼 장문주장은 장군 집에서 장군이 난다. 예, 그런 뜻이고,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다음 한자 사공입니다. 열왕기상 9장 27절의 말씀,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여기서 익숙하다는 말, 익숙은 한글입니다. 예, 이 글자가 나와서 참고로 말씀드리고, 여기에 이제 사공들이 있다 그렇게 있죠. 27절 익숙한 사공들, 사공들이 이제 배를 젓는 사람이죠. 노를 젓는 사람이죠. 배를 몰고 가는 사람인데, 이 사자는 모래 사자예요. 그래서 이제 밑에 예문을 들어드린 거, 사포 이 두 개로 썼어요. 하나는 물 숫자에 사자를 쓰기도 하고, 하나는 이제 돌 석변에 소자를 썼는데 이것도 다 모래란 뜻이에요. 이 두 가지 뜻을 씁니다. 우리 그래서 이제 여기 사포라는 거는 빼빠져. 쉽게 말하면은 어디 뭐 이렇게 샌딩할 때 좀 면을 거칠게 해가지고 뭐 풀을 붙이거나 접착제 붙이거나 할 때 그런 역할을 하는 거 있죠. 사포. 예, 이렇게 씁니다. 사공, 공자는 대한제국 공상국하고 예문을 들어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대한제국이 1895년도 이렇게 우리나라가 잠깐 국호를 이렇게 바꿨죠. 조선에서 바꿨는데 그때 공상국이라는 그런 데가 있습니다. 예, 이제 이때부터 우리나라도 좀 무역에 눈을 떴어요. 그래가지고 이 공상국이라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무역 업무를 살살 시작을 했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일본이 옆에 있으니까 일본하고 먼저 했겠죠. 이제 무역뿐만 아니라 공상국이라는 데서 이제 공업을 장려하고 이 상업 이런 거, 이 개인 간의 거래 뭐 이런 것들을 중요시 생각해서 그때부터 공상국이라는 그런 나라의 한 기관을 만들었습니다. 예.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다음 한자는 시립입니다. 열왕기상 10장 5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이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자, 여기서 이제 시립했다. 시립은 일어서서 시중을 들었다. 이게 뭐 시종이라는 사람들은 이 시중을 드는 그런 사람들이죠. 다인이 서서 이 모시겠죠. 자기 상전을 뭐 앉아서 모실 리는 없겠죠. 이 시립, 여기서 시립이란 말을 이렇게 썼을까 하는 게 좀 의심스러운데, 하여튼 시자는 모신다, 모실 시자, 립자는 설립자, 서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시자에서는 층층시하다 이렇게 예문을 들어줬죠. 층층시하라는 건 위에 뭐 아버지도 있고 어머니도 있고 물론 당연히 있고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있고 왕고모라고 또 하는 분도 있죠. 왕고모. 이제 어머니의 아버지의 누나, 연세가 좀 많은 분 왕고모. 이렇게 하여튼 뭐 모임에 가면은 아주 굉장히 많이 있었죠. 요새는 좀 다릅니다만은 층층시야. 그때 이제 우리가 그런 말을 쓰죠. 층층시하다 하고 자기는 쫄병인데 참 한심하다 <laughs> 이런 의미로 그렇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 요새는 층층시야라고 쓸 말이 없어요. 그럴 공간이 없어요. 이런 말을 사용할 그런 분위기가 안 돼 있어요. 요새는. 예. 립자는 설립자, 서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부모 출입, 매필기립. 이거 우리가 요새 새겨드릴 말이에요. 부모가 나가고 들어올 때 항상 일어나라. 매번 일어나야 된다. 이제 어디 있는데 부모님이 오시거나 가시거나 그러면 오셨으면은 일어나서 잘 오셨습니까? 하고 가실 때는 또 안녕히 가십시오 하고 일어나서 꼭 인사를 드려라. 우리가 이제 요새 사는 사람들 많이 배워야 되는 그런 말이죠. 네. 다음 한자어 관복입니다. 열왕기상 10장 5절의 말씀. 아까 이거 본문은 같이 읽어드렸어요. 시립하고 관복. 관복은 관에서 벼슬을 한 사람들이 입는 옷이죠. 자, 관복. 관자는 벼슬 관자예요. 이 복자는 옷 복자, 뭐 승복한다, 복종한다 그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옷의 의미입니다. 경위작관 예문을 들었는데 이게 전부 다 벼슬을 뜻하는 거예요. 무슨 경 하는 게 있죠. 뭐 윈스턴 경 하면 이제 윈스턴이라는 사람이 어떤 규정된 그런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경이라는 말을 붙죠. 이 귀족 사회에서 하는 말이죠. 이거. 이제 위는 우리 제일 쉽게 알 수 있는 게 소위, 중위, 대위, 군대 계급. 이 위자가 바로 벼슬 위자입니다. 그 다음에 작, 이거는 공작, 백작 이런 말 할 때 이것도 벼슬을 얘기하는 거고요. 관자, 이 대표적인 벼슬을 얘기하는 그런 단어죠. 예.
경위작관, 전부 다 벼슬 뜻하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복에서는 미복자맹이다 이런 말을 예문 들어드렸는데요. 미복은 작은 옷이 아니라 아주 검소한 옷이에요. 그리고 자맹을 했다는 건 몰래 숨어들어서 그 동태를 살핀 거. 이 조선시대에 고려시대도 그런 게 있다고 그러는데 조선시대 대표적인 게 암행어사죠. 이제 임금도 가끔 이렇게 허름하게 옷을 입고 이 시중의 동태를 살폈다 하는 기록이 있긴 합니다만, 하여튼 이제 어느 정도 벼슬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 미복자맹을 했다. 좀 허름한 옷을 입고, 여기서 조그만 옷이 아닙니다. 허름한 옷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맹을 했다. 예, 그런 뜻입니다. 예. 다음 한자어 10장 9절에 송축한다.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말이죠. 열왕기상 10장 9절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자, 송축한다. 송축은 기리고 축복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 송자는 찬송가 예를 들어주세요. 찬송가. 기리면서 우리가 찬양하는 그런 노래, 찬송가. 예, 우리 기독교에는 찬송가인데 불교에도 찬불가라는 게 있어요. 찬불가. 거기서 이제 자기의 부처님을 찬하는, 기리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아마 그 찬불가는 찬송가를 본따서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 찬불가가 있고 찬소가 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제 추측으로는 찬송가가 있고 거기서 이제 본따서 찬불가 만들지 않아 싶고요. 자, 축은 축하한다는 얘기죠. 목포시에 축복동이라는 동네가 있답니다. 실제로 있는 동네예요. 목포시 축복동. 아주 축복을 받을 그런 동네가 되겠죠. 아주 자료를 보다 보니까 아주 재밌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축복동. 이렇게 이제 좀 동네 이름을 저는 이렇게 재미있게 좀 할 수 있나 할 수 없나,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우리 흔히 하는 뭐 무슨 동 무슨 동 하는데 그런 것보다 이제 그 동네에 좀 특별한 걸 따서 이렇게 좀 여유를 부리면서 뭐 축제동 뭐 이런 것도 좋고요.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다음 한자는 백단목입니다. 열왕기상 10장 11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자, 백단목, 이런 나무는 우리가 이제 요새는 뭐 잘 보지는 못한데, 물론 이 구약 시대에는 뭐 우리나라하고 사정이 다른데죠. 이 나무가 향기가 난대요. 그래서 흰 백자에 이 박달나무 단자를 쓴 거로 봐서 박달나무가 이제 단단한 나무로 알려져 있죠. 박달나무, 예, 백단목, 예, 향기가 나는, 아주 단단하고 향기가 나는 나무다. 예, 그런 뜻이랍니다. 그런 나무래요. 그래서 이제 백자는 흰 백자인데 흰 백자 말고 사례백, 현장소장 백, 이제 이런 말을 가끔 듣죠. 저는 처음에 현장소장 백, 현장소장 다음에 왜 흰 백자를 썼나 했더니 이 백자는 흰색뿐만 아니라 아련다, 사련다, 예, 그런 뜻이 있습니다. 현장소장이 이렇게 뭐 주의하시오 하고 뭐 이렇게 쭉 써놓고 현장소장 백 이렇게 써놨죠. 예. 자, 단자는 박달나무 단자예요. 그 단군신화 대표적인 거죠. 단군신화, 우리 개천절, 예, 항상 그때 내 언급되는 분 단군 할아버지, 이 박달나무 단자를 썼습니다. 단국대학교라고 있죠. 단국대학교가 이 박달나무 단자를 써요. 국자는 나라 국자고, 예, 그 학교의 상징동물이 곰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단군 할아버지가 이제 곰하고 호랑이하고 이렇게 연관이 있죠. 그래서 그 학교는 이 곰을 상징 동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목자는 목인석심, 나무 목자죠. 이 목인석심은 이 나무처럼 뭐 돌처럼 단단하고 나무처럼 굳은 사람, 그러니까 어떤 작은 거에 휘둘리지 않고 굳은 절개와 자기 주장을 가진 사람을 목인석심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단목은 그렇게 단단하고 향기가 있는 나무다, 예, 그런 뜻입니다. 예. 자, 다음에 한자 본국입니다. 열왕기상 10장 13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그래서 이제 본자는 본디 본자 나라국자 이렇게 쓰죠. 본국으로 돌아갔다. 예, 자기가 살던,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그 나라 돌아갔다. 여기 예문으로 들어있는 건 무본 대상이다. 이 무본은 자본을 얘기하는 거야. 자본 없이 큰 거래가 되었다. 큰 장사꾼이 되었다. 그러니까 자본도 없이 시작했는데 아주 큰 상인이 되었다. 이럴 때 이제 쓰는 말이 무본대상. 예, 국에서는 경국제세, 이 말을 예문을 드렸는데, 경국제세, 우리 경제라는 거 있죠. 경제가 바로 이 경국제세에서 왔어요. 이 경자는 다스린다, 치국하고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라를 다스리고 그 다음에 세상을 구제한다. 이게 경제라는 게 나라를 잘 돌아가게끔 하고 그 다음에 없는 사람을 구제하는 그게 경제의 근본이랍니다. 모든 게 잘 살아야 되죠. 사람들이 이 국가를 다스리는 제일 중요한 덕목이 배고프지 않게 하는 거라고 그러죠. 모두가 우선 밥상이 민심이다 그런 얘기도 하죠. 밥상이 잘 차려지건 못 차려지건 일단은 국민들이 배가 불러야지 말이 없고 국가의 충성심도 생기고 그러겠죠. 예. 자, 다음 한자 보겠습니다. 다음 한자는 세입금입니다. 열왕기상 10장 14절 말씀. 여기 한자가 두 개 나오는데 두 개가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예요. 여기서 세입금하고 금 666, 두 개 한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입금은 이제 돈이 들어오는 거죠. 세입금. 세입금이 이 세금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하여튼 뭐 국가에서 받아들인 돈, 이 세자에는 여시세월, 하대세월 이 두 가지 이렇게 예를 들었는데 요게 참 재밌어요. 여시세월은 이 시자는 화살이죠. 이 화살 같다. 세월이 화살 같고 하대세월은 어떻게 기다리느냐. 세월이 어떻게 늦게 간다 그런 뜻이에요. 늦게 가서 이 여시세월은 세월이 빨리 간다는 뜻이고 하대세월은 아유 세월이 안 가서 아주 지루하다 이제 그런 뜻인데, 우리가 이제 군대생활 또 군대생활 얘기 안 할 수 없는데 군대 가면 시간 안 가죠. 굉장히 시간 안 갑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대 1년 한 그냥 6개월 남았으면 그때부터 날짜를 세기 시작하죠. 그때부터 시간이 더 안 갑니다. 그러면서 국방부 시계는 오늘도 돌아간다 하면서 위안을 삼죠. 굉장히 시간이 안 갑니다. 또 시간이 또 안 가는 게 어디냐면 이 깜빵 생활하는 사람 있죠. 이 감옥 생활, 자기 잘못해서 깜빵을 갔죠. 그 사람들 시간이 굉장히 안 갑니다. 하여튼 이 여지세월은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면 또 시간 잘 가죠. 같이 뭐 영화 보고 차 마시고 그때는 여시세월이죠. 시간이 잘 가고, 하대세월은 아까 얘기한 군대 생활, 깜빵 생활, 시간 굉장히 안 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사실 시계의 시간은 똑같이 가죠. 1년 365일 하루 24시간 똑같이 갑니다. 그러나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예. 자, 입자, 들입이죠. 들인다는 거. 관은 불입이다. 이거는 문을 지나가면서 들러보지 않는다. 이제 이거는 어떤 유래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임금한테 유감이 있는 아주 굉장히 학문이 높은 그런 선비가 있었는데 임금 앞을 지나가면서 임금이 이제 여러 번 그 사람한테 전가를 보냈대요. 여기 너 왕국에 한번 들어와서 나랑 만나자. 뭐 임금이 이제 요새 말로 하면 내가 식사도 대접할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하여튼 임금이 정치하는 게 못마땅해서 그냥 지나다닌답니다. 그 앞을 지나다니면서 들르지 않았대요. 거기서 이제 과문불입이다. 문을 지나가면서 들르지 않는다. 예, 그런 뜻입니다. 자, 금은 일신천금이다. 이게 사람 몸이 천금이 없다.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몸을 아끼고 몸을 사랑해야 됩니다. 일신천금. 예, 일확천금이 아니라 일신천금. 이 몸을 굉장히 아끼고, 그 여기서 이제 세비라는 거 있죠. 국회의원들은 세비를 받는다고 그러죠. 그 세비는 장관들도 월급을 받는다고 그래요. 급료, 대통령도 월급 받아요. 근데 국회의원은 월급 받는다는 얘기를 안 해요. 국회의원 세비를 받는데 그 뜻이 뭐냐면 국회의원이 받는 거는 수당 및 활동비로 받는 돈이래요. 그게. 예, 그래서 국회의원은 세비를 받는다. 예, 그런 뜻으로 그렇게 세비라고 표현을 한답니다. 네. 자, 다음에 666, 아까 본문은 같이 읽어드렸어요. 자, 666 특별한 의미가 있는 숫자인데 이건 여러분들 목사님한테 666에 대해서 말씀 들어보시고, 여기는 6월 비상, 이거는 뭐냐면은 6월 달에 서리가 날린다. 서리가 날린다는 건 서리가 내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열에도 서리가 내린다 그런 말도 있는데, 또 그런 말도 있지만 너무 억울해가지고 이 억울한 마음을 아주 굉장히 깊게 품어서 6월 비상이다. 6월에 서리가 내린다. 아주 한을 품었다. 그런 뜻되고요. 이제 404병, 백자에서는 100백자인데 404병은 이제 조선시대 그 어떤 의학자가 요새는 말하면 아주 굉장히 학문이 깊은 의사가 있었는데 사람의 병은 404개의 병이더라. 404개의 병이 있다. 사람 몸에는. 요새는 뭐 병 숫자가 뭐 전에 책에서 봤나 7,000가지 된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요. 육자는 육십갑자. 이게 육십갑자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거는 이제 외워놓으면 좋습니다. 자축인묘 이제 12, 12간지를 얘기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제 이걸 둘러가면서 뭐 갑자년 해가지고 뭐 이렇게 쓰죠. 예, 육십갑자, 예, 이렇게 해가지고 씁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갑오생이고요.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쓰고 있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십전구도 해서 예문을 들었는데, 십전구도는 이 전자는 넘어진 거죠. 도자는 쓰러진 거죠. 그러니까 10번 넘어지고 9번 쓰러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람이 엉망이 되는 거죠. 8전9기, 7전 8기 그런 개념이 좀 달라요, 이거는. 그러면서 10번 넘어지고 9번 쓰러지고 그러면서도 아주 제대로 살아났다 해서 이제 굉장히 의지가 굳은 사람, 그럴 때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육자, 육친지간, 이건 부모 자식 간, 아주 가까운 사이를 얘기해요. 또 형제간, 처자식간, 이거를 육친지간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예. 자, 다음 한자어 열왕기상 10장 15절 말씀 무역입니다. 예, 여기 두 개 한자가 나오는데 무역하고 객상 이렇게 나옵니다. 10장 15절 말씀. 그 외에도 또 상인들과 무역하는 객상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고관들에게서도 가져온지라. 자, 무역한다. 무역은 이제 나라끼리 물자를 주고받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무역, 무자는 이 바꾼다, 그런 뜻이 있어요. 여기서 무천매기 하면은 이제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그런 뜻입니다. 무천매기, 무천매기. 역은 역술인 해가지고 이제 이건 점치는 사람이죠. 쉽게 말하면은, 예, 역술인, 무역. 예. 우리나라가 이제 세계적인 무역 대국이죠. 예, 우리의 수출 수입액이 세계 7, 8위권이에요. 수출하고 수입하는 것이, 예, 상당한, 그런 나라입니다. 세계적으로요. 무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다음에 객상. 예, 이거는 이제, 객은 손님이죠. 손님 객자. 그 다음에 상은, 장사하는 사람, 객상. 그러니까 이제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다니면서 장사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객창한 등이다. 이런 거는 이제 좀 서글프죠. 이 객이 어떤 사람이, 창가에서 이제 쓸쓸하게 있는 거예요. 한 등은 추운 등이다. 그러니까 이제 추운 겨울날 객창에서 이제 가족도 없는 이제 해외 뭐 나그네 신세죠. 객창 한 등이다. 그런 신세, 뭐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그렇게 이제 객지에 나와서 쓸쓸하게 있는 거. 참 이게 참 좀 안 됐죠. 예, 객장 안 된. 이 말 가지고도 좀 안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노점상은 상자에서는 노점상, 길거리에서 장사하는 사람 노점상. 이제 앞으로 이제 노점상도 전부 다 이거를 양성화하겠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식으로 세금을 내고 하고 이제 뭐 그런 제도를 만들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